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전통 의상인 한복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한복은 단순한 옷을 넘어 한국의 아름다움과 문화를 담고 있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남녀의 옷 형태가 다르며 계절에 따라 소재와 디자인에도 차이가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여성 한복은 저고리와 치마의 조화로 이루어져 여성스러움을 강조하여 그 종류도 다양하며, 남성의 한복은 저고리와 바지 그리고 멋을 더하는 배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또한 종류도 다양합니다. 특히 아동들의 한복은 색동 저고리나 고름과 같이 귀여움은 물론 한국적인 미를 돋보이게 하는 다양한 특징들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디테일들은 한복을 더욱 풍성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날 한복은 특별한 날, 특히 한국 고유의 명절이나 결혼식과 같은 중요한 행사에 주로 입는 옷이지만 그 아름다움과 소중함은 언제나 한국인들의 혼과 마음이 함께하고 있는 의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